안녕하세요. 세종시 세무회계사무소 세종시세무사 두일세무회계사무소 김용식입니다. 원래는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동영상을 찍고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어제까지가 휴일이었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저도 재충전 열심히 하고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까지가 <clears throat> 부가세 신고 납부 마감일이었죠. 방금 전까지도 정신이 없이 막 하다가 지금 6시 반 조금 남았는데 이제야 좀 시간이 나서 이렇게 좀 찍게 되었네요. 제가 지난주 목요일 날이었을 거예요. 지난주 목요일, 그렇죠? 연휴 직전에 포스팅을 하나 했었는데 이 세무서 안내문이에요. 제가 이제 보통 세무서마다 다르지만 상속, 아이고 또 이렇게 흘렸냐. 상속, 증여, 그리고 양도는 <clears throat> 재산세과라고 해서 하나의 과에서 보통 처리를 합니다. 세종세무서도, 세종시 세무서도 마찬가지였는데 그게 관련돼서 이제 신고서 접수 때문에 갔다가 그 안내문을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기다리는 동안 기다리시는 분들이 안내문의 내용과 상이하게 행동하시는 걸 보면서 거기에 대한 내용을 포스팅을 했던 건데, 아무래도 글로 쓰다 보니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다시 한번 같은 주제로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보면은 세무서 안내문 파헤치기, 자, 이제 양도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게 이렇게 안내문이 있었어요. 여기 지금 글씨 작게 보여서 잘 보이지 않을 건데 뒤에 크게 나옵니다. 이게 지금 하나씩 보자고요. 그래서 딱 찍어온 건데 세종시 세무서에서 찍어온 사진입니다. 뭐 전국에 이거 다 붙어 있을 거예요. 예, 국세청에서 한 거고. 자, 이게 뭔 내용이냐. 하나씩 붙어 보겠습니다. 자, 신고서 작성 책임의 주체. 상담 직원이 신고 작성을 도와드리고는 있으나 신고서에 대한 책임은 납세자에게 있습니다. 상담 직원의 상담 내용은 납세자의 설명 및 제출 서류만으로 판단하므로 상담을 받고 신고하였더라도 신고 내용이 사실과 다를 경우 추가 고지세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뭔 내용일까요? <clears throat> 거기 상담 직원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그분들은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공무원이고 원칙에 따라서 처리를 하길 원하죠.
당연히 원칙에 처리를 해야 본인도 그 해당 업무에 대한 책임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뭐 생각하시기에는 아니다, 뭐 이제 많이 저희한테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 아니다, 나 공무원이 시키는 대로 했다. 아무 소용없는 말입니다. 아무 소용없는 말입니다. 공무원이 그렇게 시키지 않는다는 걸 세무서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공무원이 얘기하는 걸 듣고 본인이 좋은 대로만 판단을 해서 작성을 하면은요, 세무서도 본인이 좋은 대로만 판단을 해요. 각자 얘기가 다르고 결론은 납세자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신고 작성을 도와주는 거예요. 어느 칸에 뭘 쓰냐 이 정도는 알려주죠. 그런데 그거에 대한 책임은 납세자에게 있다는 거고요. 상담 직원이 상담했어 해봐야 그건 아무 소용없는 말이고 다 대출 서류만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거짓말이었어. 혹은 사실과 달라. 이럴 때에는 추가적인 세액이 납부가 한다는 거죠. 이거는 정말 주의를 하셔야 돼요. 세무공무원이 마치 세무조력자인 것처럼 막 도와줄 거로 생각하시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아요. 네. 공무원이에요, 걔네들. 그리고 그 누구도 생판 처음 보는 사람을 자기 목 걸고 도와주지는 않아요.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 사람들 공무원 뭐 운전면허 따듯이 어제 공부해서 오늘 붙어가지고 공무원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들도 인생 걸고 공부해서 <coughs> 어렵사리 공무원 돼가지고 그 많은 국민들의 업무 편의를 도와주고 있을 뿐이지, 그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발벗고 나서줄 것이다 생각하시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다음, 신고서 대리작성 금지. 자진신고 납부 세목인 양도소득세는 원칙적으로 납세자 스스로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세무공무원은 신고서를 대신 작성할 수 없습니다. 세액계산에 필요한 법조항 어쩌고저쩌고, 구체적인 세액 결과값, 사실관계에 따라 어쩌고저쩌고, 본인 판단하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본인 판단하에. 자, 보세요. 양도소득세. 저희한테도 문의가 많이 와요. 저희 지금 예약만 거의 두세 달 밀려 있는데 많은 분들이 조금 본인이 제일 급하죠, 언제나. 근데 본인이 제일 급한데 뭐 생각해 보시면은 저희도 이제 상담을 받을 때 상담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담만, 여러분들 상담만 이렇게 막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희도 막 주어진 업무가 있고 주어진 롤이 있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업무 진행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예약 주신 분들 우선권 가지고 거기 업무 처리를 하고 있는 과정 속이에요. 그런 과정에서 지금 신고서 대작성 안 해준다고요. 양도소득세 발생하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세액 결과값. 자, 나 이렇고 이렇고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예요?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죠. 다. 그러면은 세무사나 회계사면은 야, 다 지금 이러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얼마야? 아, 저희가 알파고도 아니고 안 돼요, 그거. 그리고 지금 얘기하는 한 3초 얘기해주고선 그거를 하라고요? 서류는 수십 장이 필요한데? 아니에요. 그렇게 러프하게, 아, 대충 그래요. 그럼 얘기하죠. 그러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100% 정도 이러면 또 러프한 게 아니래. 그렇죠? 말 한마디에 사실관계 하나하나에 따라서 세액은 정말 널뛰기 하듯 춤을 춥니다. 그런데 거기서 대략적인 값이라는 건 없는 거예요. 네, 진짜 그렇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다시 방법에 대한 문의를 벗어난 구체적인 세액 결과값 그리고 뭐 가정 뭐 이런 거 안 돼요. 안 해줘요. 세무사 공무원이 안 해준다는 거예요. 왜? 본인들도 잘 모르거든요. 책임질 수 없는 말 안 하거든요. 나중에 가가지고 해당되는 부분들 조사해봤더니 사실이 아니었어. 그냥 때리겠다는 거예요. 잘 하시오라는 거죠. 자, 8년 자경농지. 자, 8년 자경농지는 8년 동안 농사를 지었으면 세액을 감면해주겠다는 건데 사실관계에 따라서 세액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8년 농사 사실은 보니까 한 6년 8개월쯤 했어. 다 세보니까. 거진 8년 아니야. 거진 8년 없어요. 거진 8년 그런 거 없어요. 그거 맞춰가지고 자료 준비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세무서가 조사를 해봤더니 8년 안 되네. 바로 세액 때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어리숙하기는 잘 모르니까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난 잘 몰랐어요 라는 거는 정말 통하지 않는 말이죠. 난 잘 몰랐어요는 정말 통하지 않는 거예요. 잘 몰랐다고 한다면 그냥 몰랐네요. 다음부터 잘하세요 하고선 그냥 그대로 세액 때립니다. 그러면 뭐 주의하셔야 돼요. 자, 세무상담 범위. 저희도 그래요. 양도 물건과 관련된 신고서 작성 문의는 성실히 안내토록 하겠습니다. 그 뭐야? 지금 다 양도 물건에 관련돼 가지고 어느 칸에 뭐 적는지 이런 걸 알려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세무공무원은 납세자 개개인에 대한 세무조력자가 아니래요. 다양한 가정을 전제로 한 구체적 상담을 할 수 없어요. 조세 전문가한테 문의하시는 그렇죠. 저희 쪽, 저희 같은 사람한테 미루는 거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상담이 다 무료인 줄 아시는데 그렇죠. 무료인 것도 있죠. 하지만 무료가 아닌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는 내가 집이 뭐 예를 들어 세 채가 있어. A, B, C가 있는데 A를 먼저 파는 게 좋을까? B를 먼저 파는 게 좋을까? C를 먼저 파는 게 좋을까? 그 무료 아니죠. 무료 아니에요. 지금 세금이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과정 속에서 그냥 대충 뭐 그냥 이거 뭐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했다면 <clears throat> 그것 때문에 나중에 세금을 뭐 예를 뭐 그냥 극단적으로 뭐 3억을 더 내게 됐다면 저희한테 와가지고 그 얘기해준 사람한테 가서 책임을 물을 겁니까? 상담비도 안 내, 또 그냥 그러면은 요즘 들어서 이제 세무사들이나 회계사들 양포 세무사라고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양도세를 포기했다라는 건데 뭐 솔직한 얘기로 뭐 양도세가 왜 안 저희는 하는데 왜 안 하십니까 얘기를 들어보면 수수료는 적고 책임질 일은 많고 혹은 수수료도 없이 그냥 무료 상담해줬는데 책임만 져야 되고 안 하죠. 안 하겠죠. 이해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차라리 그냥 그래요. 당신 거 좀 제대로 알아볼 테니까 돈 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또 좀 뭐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예? 좀 너무 좀 그러지 마세요. 좀 에이 좀 예? 너무 얌체같이 그러지 말자. 뭐 나는 안 그래 뭐 얘기하겠지만 에이 좀 생각해보세요. 정말 그랬는가. 아시겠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세 개였으니까. 자, 여기 보시면 갔는데 제가 이걸 왜 이걸 포스팅을 하고 동영상을 찍게 되냐면 거기 있는 분들이 공무원들을 막 괴롭히시더라고요. 아니 왜 얘기 못 해주냐고. 몰라서 못 해주는 거예요. 몰라서. 되게 복잡해. 아, 세무공무원이 왜 몰라? 몰라요. 세무공무원이 여러분들한테 그거 알려주려면은요, 여러분들 사안만 가지고 며칠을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여러분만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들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들도 뭔가 사안을 가지고 가려면 몇 시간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저희들 시간을 몇 시간을 정당한 대가를 치르셔야지만이 제대로 된 답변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누군가가 저희 고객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뭐 인터넷 찾아보면 다 나오는 거. 여러분들이 100원짜리 수고를 들여서 얻은 정보라면 그 100원짜리 정보예요. 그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좀 저희도 여러분들이 오죽하면 그러겠냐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이해를 해보려고도 많이 노력을 하는데 여러분들 좀 이거 보시는 분들은 좀 생각을 해주세요.
뭐 어떤 분도 얘기해도 결론적으로 돈 달라는 얘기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당한 대가를 치르고 정당한 제대로 된 정보를 얻으시라 이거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사업에 대한 세금, 사업을 오랫동안 하는 사람한테 물어보고, 양도세, 양도를 많이 해본 사람한테 물어보고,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의사 말을 듣는 것이지 오랫동안 아팠던 사람 얘기를 듣는 게 아닙니다. 항상 말씀드려요. 그리고 저희 같은 사람이 점점 말을 아끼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말을 하면은 책임을 지라고 하니까. 저희가 진짜로 <coughs> 제가 정말 마음 아팠던 말 중에 하나가, 뭐 무료 상담에서 전화로 와가지고 그냥 뭐 물어보시길래 일반적인 사안에 대해서 했는데 그분이 일반적인 사안이 아니었어요. 그러고선 세무서에 가서는 세무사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저희한테 사실대로 다 얘기해 주신 것도 아니었고, 물론 저희가 책임 안 집니다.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작성 책임의 주체는 납세자에게 있다는 거예요. 어찌든 납세자가 모든 책임을 지는 거고, 저희가 조언을 드렸다고 해가지고 세무사가 시키는 대로 했다고 얘기한다고 해서 그 책임이 세무사한테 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좀 그분이 뭐 얌체 같았다 이런 게 아니라 좀 마음이 되게 아팠어요. 우리가 하는 일이라는 게 뭘까라는 게 그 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진짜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러시지 않으시겠죠? 그렇죠? 저희 진짜 여러분들 필요한 세금만 내게 만들어드리고 다 도와드리는데 결국 돌아오는 말은 그런 거였을 때가 참 마음이 아파요. 정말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이제 새로 이제 음력도 시작이 됐어요. 네, 음력도 이제 신년이 시작이 됐습니다. 정말 새로운 한 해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고 성공을 크게 거두시는 2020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세종시세무사 두일세무회계사무소였고요. 다음 주에는 더욱더 재미있고 즐거운 주제로, 무거운 주제가 아니고 즐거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